다시.
아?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뜰래입니다.
안녕하세요, 뜰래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털실 잇는 방법에 대하, 대해서 네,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요. 저는 털실을 묶지 않고요, 펠팅 기법을 이용해서 잇습니다. 물론 이 펠팅 기법은 어, 울 소재로 된 아이들만 가능해요. 면사는 불가능해요. 어, 울사끼리 마찰에 의해서 얘네가 한꺼번에 이렇게 들러붙으면서 헝키는 그 현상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. 네, 요거를 일단 이으려고 하는 두 실을 잡고 양쪽을 다 갈라줄 거예요. 이으려고 하는 실을 이렇게 가르다 보면은, 어, 이렇게 가닥가닥의 실들이 보이실 건데요. 한 절반 정도씩 이렇게 갈라주세요. 저는 이제 한 요 정도 갈라주는데, 음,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갈라서 가른 부분에 네, 이렇게 얇게 이렇게 갈라주시는 거예요. 요거를 양쪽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양쪽에 이렇게 좀 이렇게 된 상태죠. 네, 이 상태에서 먼저 요, 요 부분을 먼저 정리를 좀 한번 해주면 좋아요. 그냥 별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손으로 슥슥슥 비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비벼서 요 부분에, 요 부분을 약간 이렇게 매끄럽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요쪽도 그냥 살살살 비벼주세요. 이렇게 비벼준 다음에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을게요. 자, 여기랑 여기를 이을 때 펠팅된 부분이 약간 이렇게 겹치게, 우린 요만큼 잘랐지만 이 위로 약간 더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해서 비벼줄 거예요. <laughs> 그냥 비비면 끝나는데요. 이때 이제 팁이 있다면, 원래 펠팅은 약간의 열과 약간의 수분으로 좀 더 잘 되거든요. 수분이 가미가 되면. 그래서 손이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하시면 훨씬 잘 돼요. 이렇게 마찰을 하는 열에 의해서 펠팅이 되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비벼주시다 보면 실이 엉켜서 붙습니다. 저는 손이 항상 되게 건조해서 펠팅이 좀 잘 안 되는 편인데, 손에 좀 열이 많거나 촉촉하거나 그런 분들 있죠? 펠팅 엄청 잘 돼가지고 <laughs> 이은 부분이 어딘지도 모르게 펠팅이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촉촉손 분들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. 중요한 거는, 어, 이렇게 엄청나게 세게 당기면은 풀려요. 근데 우리가 이걸 또 니트를 뜰 거기 때문에, 어, 뜨고 나면은 절대 절대 풀리지 않고 티 하나도 안 나는 그런 연결 방법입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